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여기가 뭐냐면 산복도로 주차장이거든요. 저기부터 해가지고 저기 리라 유치원까지가 산복도로 주차장입니다. 한쪽 면만 댈 수 있습니다. 양쪽 면 대시면 안 됩니다. 여기 주차선은 꺼놓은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만 차를 대셔야 됩니다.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차를 대야지 저쪽 반대편에 대면은 단속 대상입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왜, 왜 중요하냐면은 십자상권이 여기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양쪽에 다 무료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선이 꺼놨거든요. 근데 이쪽에 하고 이쪽에는 경사가 좀 졌습니다. 여기도 경사가 주차장 없습니다. 여기는 앞에는. 그래서 경사가 많이 졌거든요. 근데 주차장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도 주차선 꺼놨습니다. 반대쪽에. 이쪽에는 지금 리라 유치원까지, 옛날 리라, 리라 유치원까지 주차선이 꺼, 꺼놔, 서구 일구, 서구 일구 동네까지 주차선을 꺼놨습니다. 여기가 십자상권이죠. 진영 십자상권의 끝입니다. 여기 세차장 바로 있지요. 세차장 맞은편 건물. 여기 금병산 등산로 있지요. 여기가 지금 등, 금병산 등산로 초입이란 말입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거든요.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로. 여기 올라가서 상거리에서 이쪽으로 가서 다시 상거리에서 이쪽으로 오면 금병산입니다. 그래서 등산로 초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이게 현관 입구입니다. 주문 떼놨지요 지금. 그리고 여기는 수납 공간, 다락방, 그리고 입구 작은 방. 이게 작은 방입니다. 입구 작은 방. 도배장반, 도배까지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도배까지 깔끔하게 해놨고 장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 저, 서랍, 저, 저, 수납 공간. 그리고 공용욕실. 공용욕실은 지금 사업 처리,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욕조도 깔끔하고 이것도 손을 받네요. 그죠? 수납, 이것도 손을 받고 깔끔합니다. 수전도 깔끔하고, 깔끔하고 유리, 유리창도 깔끔하고 수납 공간도 깔끔합니다. <clears throat> 덕장지기 되겠네요. 이 수납 공간. 그리고 거실, 거실 넓습니다. 서른세 평 남네요. 깔끔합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남쪽 베란다. 남쪽 베란다 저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에어컨실이 있었겠죠. 에어컨 외기가 있었겠죠. 수납 공간 굉장히 넓으네요.
이제 안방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방. 안방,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안방. 그리고 여기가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인데 이거 화장대를 이 안에 두도 되겠죠. 이 공간 충분하니까. 여기는, 어, 부부, 저, 저, 부부 욕실. 여기 바운더리 룸 정도는 되겠네요. 그죠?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손을 싹 다 봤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네요. <coughs> 싱크대도 깔끔하다 아닙니까? 보십시오. 돈들이 거의 다 없다. 없다. 깔끔하다. 상태 좋다. 인테리어도 돈을 많이 썼네요. 이 집은. 들어올 때. 그리고 여기 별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있죠? 여기에. 여기 뭐 옷장이라든지 그리 쓰면 되겠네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네요. 베네스빌도 잘 지어졌네요. 여기 보니까. 자, 작은 방에서 나와서 북쪽 베란다입니다. 남쪽 베란다 아니고 북쪽 베란다입니다. 북쪽 베란다. 이 세탁실이, 세탁실이 있었네요. 보일러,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을 한번 봐가지고 청소 흔적이 있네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현관 입구, 그 현관 그 문이 있습니다. 출입구 신발장, 그리고 작은 방, 그 다음에 수납 공간, 그 공용 욕실 사부 처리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안방에 부부 욕실, 부부 욕실 좀 작는데 그 안에 바운더리 룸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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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북쪽 베란다, 남쪽 베란다, 이렇게 물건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보시면 천장에 보시면 등도 돈을 좀 들인, 들인 티가 났습니다. 옛날에 할 때 돈을 좀 들였네요. 이 집은 기본 인테리어 다 갖춰놨네요. 그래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베네스빌 치고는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만한 가치를 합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